나는 우연이라고 했지만 9, 10살 때 병을 얻었는데 하필 불치병인데 그런 뇌에 관한 신경계통의 병은 그 당시에는 의사도 없었어요. 그래서 학업을 중단하라는 이걸 무릅쓰고 중학교, 고등학교를 거쳐서 그때 당시에 하도 내가 힘들어하니까 이제 아버지가 흙이라도 좀 만져볼래 하고 간 게 지금 먼 친척 할아버지 권진규 선생님 아뜰리에였고 거기서 몇 개월 동안 일을 했죠. 그리고 나서 파리에 가기 전에, 파리에 의사를 보러 가기 전에 드라마 센터 그 동랑 유친 선생님한테 그 학교에 들어가서 유덕형 선생님이랑 너무 공부 많이 했어요. 행복하게. 그리고 파리에 도착해서 콩쿨 쳐서 들어간 아뜰리에가 또 우연히 아뜰리에 세자르였고, 그때 당시엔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 나이에 세자르라는 그 에꼴 데 보자르 파리의 그때 분위기는 정말 너무 무시무시했고, 그때 68 사태라는 걸 겪고 난 사람들은 이 연애도 자유롭게 할 수 있고 예술을 하는 사람은 무조건 자유로워야 되고 이런 그런 모든 것들이 나한테는 굉장히 색이 다르게 들어왔지만 그때 일 많이 했어요. 완전히 미쳐서 정말 정말 열정을 가지고 일을 했죠. 권지규 선생님은 나하고 똑같이 해. 클래식하게 소면은 이렇게 하는 거고 흑은 이렇게 붙이고 composition은 어떻게 되고 아주 심혈을 기울여서 나처럼 해 하면서 나한테 보여줘요. 근데 세자르는 이 작품 앞에 딱 서면 됐다. 네가 하고 싶은 거 해라. 뭐 작품은 그렇게 하는 거다. 너의 무기는 이 손재주가 별로 없다는 거다. 네가 만지면 꼭 바다 뭉개 놓은 것 같은데 그게 너의 이 가장 큰 무기다. 재주가 있으면 안 돼요. 이 사람은 작품에서도 실수했거나 망쳤거나 했을 때 그때부터 이 흥미로워진다. 그 안에 창작이 있다. 선생님 그렇게 말하고. 이거는 우리 엄마 초상이에요. 대한민국에서 가장 엄한 사람일 거예요. 엄마하고 손이 비슷해서 그려서 엄마한테 보냈더니 엄마가 아 그래 그래 마음에 드셨나 봐. 그래서 이건 진짜 제 그림 중에 아마 가장 대표작인지도 몰라요. 어떻게 그렸는지 기억이 안 나요. 어떻게 이런 손을 그릴 수 있었는지. 진짜 못 그렸는데 진짜 우리 엄마 같아요.
오빠가 나한테 제일 친한 친구였거든요. 그래서 오빠가 죽고 나서 그 이듬해 로마에서 전시를 했어요. 그 전시는 아마 내가 평생 한 전시 중에 가장 아름다운 전시였던 것 같아요. 전 여기 있어서 아버지 돌아가시는 거 못 보고 입관을 하기 전에 아버지 관 옆에서 아버지 맨 몸을 그러니까 보는데 손이 이렇게 떨어져 있더라고요. 집에 오니까 그 손만 기억이 나요. 그래서 이 아버지 손을 그렸죠. 사실 아리랑이라는 그 춤추는 그림이었는데 엄마가 오늘 내일 하시는데 그 춤추는 그림이 갑자기 십자가 같은 게 되더니 빨간색 이외에는 어떻게 안 되더라고요. 그러면서 저런 십자가 비슷한 이상한 그림이 나왔는데 이게 어머니 돌아가셨을 때 바로 그때 건 그림이에요. 나한테 영감을 주는 건 나예요. 내 작품 속에서 나를 찾고 배워요. 내 작품이 나의 선생이지. 못 그린 그림을 쫙 늘어놓고 그 앞에서 이제 절망하는 거죠. 그런데 우리 생각이 닿지 않는, 내 생각이 닿지 않는 그런 데가 있어요. 일종의 무의식이겠지. 그 속에 어떤 우연, 번개불 같은 그런 우연한 순간 같은 데서 기대하지 않던 뭔가가 나타나고 그때 작품이 하나가 나오기도 하죠.
여기도 얼굴 저기도 얼굴, 내 눈에 보이는 건 오직 얼굴뿐. 얼굴은 가는 곳마다 나를 따라다닌다. 하늘, 땅, 쓰레기, 흙더미, 꿈속 어둠 속 깨진 석고, 구겨진 종이 조각, 어딜 가나 내 눈앞엔 항상 얼굴이 있다. 신부 초상, 그 아베 피엘이었어요. 블랙홀, 이건 나의 병에 관해서 쓴 거예요. 그래서 사람들이 왜 거기에 관해서 책을 쓰라고 그러는데 너무나 할 말이 많아. 효자란 어미가 되어보니 <laughs> 효자란 애미가 지어낸 환상 똑똑히 보았다. 시간이 지나서 그 많은 것들을 써야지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 생각은 아마 토하는 그런 마음으로 글도 썼을 거예요. 이 글을 쓰면서 난 정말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이 됐고 정말 많은 걸 배우고 글을 쓰면서 좀 사람이 된 느낌도 들어요.